What did I know? You a fool's gold. Yes, I did it all for love.
얘 가래 생겨서 그래.
피하잖아. 너 그거 피 아니야?
우리 둘 중에 하나만 럭스 Q 맞으면 바로 그냥 골로 가겠는데.
야, 상대 탑이 맛집 이야기래.
에베베베 싫은데? 뒤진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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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싫은데 싫은데.
아, 여기다 덧 깔아 놓을걸. 음.
야, 생각해보니까 피들한테 피읍이 다른데 전판에 왜 맞아졌을까 내가?
공격 상단의 비드.
<laughs> 그거 먹을 때 혀 개까매짐.
어머나?
어쨌든.
<laughs>
어?
조짐?
어,
아, 존나 잘 맞췄다 제가.
어, <laughs> 까매졌다는 거 이게 야 아,
뭐야? 하긴. 이놈의 쉑! 이놈의 쉑! 이놈의 쉑! 이놈의 쉑! 오, 대처 잘했다. 오, 씨발!
이건 못 참지.
<laughs> 또 걸어 들어오고.
히히. 아, 까비.
나이스.
오, 이걸?
아니 뭐야. 그거 안 되잖아.
아, 나 진짜.
알잘딱 포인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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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까비.
항!
어?
저 죽나?
나이스.
메이슨.
드레이븐도 죽여야 되는데.
항. 그걸 해가면은 물었어.
야, 이거 달려와서 바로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저 새끼 무지성이야 럭스.
니는 왜 안 가냐?
나 채우고 있었어 나.
나이스. 야, 드래곤
내 거.
나이스 이렐.
안 먹은 게 다행이다.
눌러봐라.
맵 찍은 다음에 몇 번 움직이고 카메라 뭐야 수동으로 움직여주면은 돌아옴 다시.
뭐지?
맞어 맞어.
오!
오잉.
오잉.
어?
근데 두분 킬 먹었는디?
그거 아닐까? 흥분하면은 대가리가 안 돌아가는 스타일?
아, 약간 나 같은 스타일.
어, 1대2였는데 앞을 쓰고 지랄하네.
헐크야?
그니까
한 대만! 아, 씨, 아깝다.
그거 가까이 있어도 먹음.
완전 헐크 스타일인데 이거?
아니, 내가 먹고 싶어서 그랬지. Hey hey hey.
미드. 나이스.
아니 아니 name is John Cena.
어, 잠깐만. 야, 이거 두 분 안 물면 지지 않을까?
다 잡았는데, 저거.
라는 생각을.
이봐, 넌 갇혔어.
어, 좆됐어.
얘 진짜 무지성이구나.
좆됐는데? 끝까지 밀어버리자. 내가 문댈게. 하하. 멍청한 녀석.
저건 뭐 이제 알아서 잡겠지.
응, 잘 가.
내 별풍!
Bottom 내가 할게. 그냥 라인만 막고 있어. 야, 너 그거.
별풍! 아, 별풍.
아니, 모크야, 뭐해.
아이, 으앙.
왜 마이한테 다이다이를 까고 있어.
존나 세구나. 으아, 괜찮아. 내가 피 다 깎아놓음. 그냥 양학인데?
보스가 우리한테 레이드 신청했는데?
<laughs> 리얼스크.
하, 어딜 도망가려고 멍청아.
아, 달달디.
바로 들었다.
더 깔아 더.
아,
덧. 오, 나이스.
뭐야, 저 병신인가?
이래라 바텀을 가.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놈일세, 저거.
아, 실패. 안돼. 너무, 너무
오, 야, 잠깐만.
돌풍 쓰.
빨라.
돌풍 힐 다 했었는데?
아니 근데 돌풍 썼어도 죽긴 했겠다. 마이가 되게 세네.
그니까 저거.
아, 난 피읍 왜 이래.
아,
할 수도 있어, 힐 돌풍.
꺽.
아니 그.
힐 돌풍 2까지?
응. 근데,
야, 먹을 수 있겠는데?
응, 먹었어.
아, 나
나
아직도 바텀
진짜.
뺀다.
왕. 어딜 감히 도망가려고 이 새끼야.
나이스. 야, bottom bottom. 막아.
동서서 라인 지우나? 너 죽었는데? 세트도 갔나?
씨발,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야, 너 안 돼.
이거 이렐 리콜 타야 되는데, 이거?
존나 세다, 존나 세. 잠깐만.
아니, 이렐 리콜 안,
나 더 충전 좀. 야, 이거 죽여.
뭐야, 저 새끼 시야도 없는데 막 들어왔다.
아, 뭐야.
아, 심리전 실패.
아, 이를 텔 있었구나. 이거 드레이븐 왜 탑 갔냐? 용 타이밍인데.
오, 나이스.
저 새끼들이 그냥,
야, 나이스.
대응?
저 새끼들 롤 병신처럼 하네, 그냥. 와, 존나 딱하게.
아, 뭐야.
야, 저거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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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약간,
많이 미친다. <laughs> 저 새끼.
어, 저 새끼도 진짜 특이하다.
더 밟았어.
아니, 상대방이 병신처럼 돌아가네.
아니, 나이스 사용이다.
나이스.
아, 갑자기 핑키네?
어?
아니,
아까비.
우리가 바텀 막아줘야 돼.
그런가?
아, 이렐리아가 뒤에 있어가지고.
어, 이렐리아? 그렇네.
뚝딱.
마이한테 맞잖아.
내가 먹을래.
마이,
마이는 다른 게 준다고?
이걸 주네.
아니, 뭐를? 아니, 그냥, 아니, 뭐야.
위에 미친놈 두려워요.
오!
상대.
응, 안돼.
어우, 왜 니만 죽이려고 많이 달려오는 거야.
내가 니마 니 잡으려고 내가 궁을 남겨놨지.
아니, 뭐야.
그게 킹테락?
응, 개못해.
어.
해응.
아, 아, 존나 못 썼어.
아,
존나 억울해.
아,
거시배너.
아니구나.
카밀
아, 뺏겼다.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이야.
안 보여요.
갈려 필로 가는 듯.
확인.
있어.
나 보였다, 어차.
안
아야, 이걸 못 끊었네.
Bottom도 들어가고 mid 주도권 있지?
응.
아씨, 또 반응 못했다. 어, 뭐야, 씨발, 뭐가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뭐가 씨발 테러 오는 거야? 응, 느렸죠? 아니네, 존나 빠르네.
아, nice!
으짜!
아, 이제.
빠세, 이 새끼야!
Nice!
이 개새끼야!
Nice! 뭐야? 이게 뭐 선일이고. 아.
아닌가요? 그건 정글 차이죠?
W? 아, 맞췄으면 잡았는데. 어, 저 잡았. 니 왜 이렇게 안 뒤져?
아, 크게 잡았네, 크게.
니 왜 이렇게 안 뒤져? <laughs> 아니, 뭐야?
이, 아,
데미?
캔슬하기 존나 힘드네.
이거 대자연을 먼저 가야 되나? 대자연 먼저 가야겠는데?
왕자 먼저 하는 게 빠르긴 해. 치고. 아, 나이스. 이러면 실강 안전하게 들어갔.
오,
내가 말했지. 이게 상남자식이라고.
노잼. 야, 이거 유튜브 각 제대로 나온다, 이거. 와, 질량 1등.
무야호. 저템으로 딜량 1등이라니.
<laughs> 그니까, 오케이 했지.
Ashen One, hearest thou my voice still?